네, 정스분 육십 원 그림이죠. 여러분들입니다. 사이즈가 좀 큰 애들입니다. 얘네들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굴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큼직한 애들입니다. 아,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팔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조금 더 나오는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높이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들이 다 예쁩니다. 요거는 한 개당 이만 오천 원이에요. 가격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거는 낮게 판매를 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두 개씩 묶어봤습니다. 요거 일 번 세트 이렇게 두 개 갈게요. 이렇게 두 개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만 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이렇게 요거고요. 이 번 세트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 요런 아가씨하고 요거 스카프맨 아가씨 이렇게 해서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또 삼 번은 이렇게 시원한 이런 모자 쓴 아가씨, 이런 아가씨하고 노랑머리 아가씨하고 요건 삼 번으로 갈게요. 음, 번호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일 번이고요. 일 번 세트 이렇게 두 개 넣고요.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 요거는 삼 번 세트 이렇게 갈게요. 네, 이 종에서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한 분이 아, 세 세트를 다 가져가셔도 더블되는 그림은 한 개도 없습니다. 네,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이죠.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쓰시기 좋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은은하면서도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요. 아, 이런 세트입니다. 생긴 모양이 다 다릅니다. 이런 애들도 있고 사각도 있고 약간 후릴 있는 애들도 있고 뭐 다양하게 있어요. 사이즈는 음, 제일 작은 거를 재볼까요? 작은 게 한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요거 큰 거는 한 팔 점 오 정도 보면 되고요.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요런 애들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칠, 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칠천 원씩 계산했습니다. 이렇게 구종을 묶었습니다. 구종 묶어서 육만 삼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 세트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다양하게 아주 예쁩니다. 생긴 형태도 다양해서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또 통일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색감이요. 굉장히 가벼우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구종이에요. 네, 깔끔한 화분이죠. 사이즈가 큼직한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 롱분입니다. 살짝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키가 큰 애가 요거 한 점이 있고요. 또 요런 한 점이 있고, 아, 요거 삼만 원짜리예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음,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구 점 오에다가 키는 한 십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롱분입니다. 선적을 살짝 이렇게 늘려줬죠. 이런 분입니다. 요거 삼만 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할게요. 삼만 원 가겠습니다. 또 이번에는 요런 애가 있습니다. 요거는요, 번호, 번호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이거 구 센티미터고요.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십사 점 오 정도. 요것도 똑같, 사이즈 똑같습니다. 요거 이 번이고요. 아, 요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삼 번은 이런 꽃으로 가겠습니다. 삼 번입니다. 요거 삼 번이고요. 요거는 사 번입니다. 예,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번호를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요거 삼만 원이고요. 요거 다 이만 칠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 개는요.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번호 적어주세요. 네, 대품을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죠. 에오니엄 큼직한 애들 심어놓으면 근사할 것 같습니다. 요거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요, 십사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이십일 점 오 정도. 한 개당 사만 팔천 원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사만 팔천 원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사이즈 큼직하니 아주 좋습니다. 어, 낮게 판매할 거고요. 만약에 한 분이 두 개를 다 가져가시면은, 아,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 한 개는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사이즈가 좋아서 이런 애들 대품 심어놓으면 아주 근사할 것 같습니다. 종이컵을 한번 놔볼까요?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근사하죠? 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laughs> 공기구멍 양쪽에 다 뚫어주셨고 다리도 이렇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마르면 좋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세트 같아요. <laughs> 한 분이 두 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지만은 단가가 있는 거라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것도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일 보시면 돼요. 십일에다가 또 키는 십사 보시면 됩니다. 한 개당 육만 원씩 하겠습니다. 요거 일 번, 이 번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애들은 많이 나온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귀합니다. <laughs> 한번 나오면은 뒤까지 뒤, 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아주 예쁘네요. 명품 화분입니다. <laughs> 네, 큼직한 군생을 심을 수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구멍이 두 개나 있어요. 화분이 크기가 있기 때문에 물구멍을 두 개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뒤에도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보라색 장미가 은은하니 아주 예쁘네요. 바탕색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입구가 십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육만 육천 원입니다. 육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요런, 요런 화분들은 소장할 만한 가치 있는 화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네, 육만 육천 원 가겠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주요. 다육이를 안 심고 바라만 봐도 예쁜 것 같아요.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화분이네요. 네, 백광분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자그마한 애들이에요. 백광에서 아마 제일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사이즈 많이 안 작습니다. 입구 칠 센티미터 나와요. 외경은 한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빨간 포트 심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크랙이 다가 있고요. 요거 한 개당 오천 원짜리지만 오늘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어, 십이 종을 묶었습니다. 십이 종 묶어서 오만 원 세트로 가겠습니다. 서비스입니다. <laughs> 오늘의 서비스입니다. 이런 애들은요. 이런 형태가 있고요. 이런 형, 두 가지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가 있고 또 이런 형태가 있습니다. 아, 이런 거 육 종, 요거 육 종 묶었어요. 십이 종에서 네, 오만 원 세트로 가겠습니다. <laughs> 사이즈 한번 얘도 재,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입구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빨간 포도 조그만 애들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백광분입니다. 아, 굉장히 가볍고도 아, 예쁜 화분이죠. 깔끔하고 예쁩니다. 군더더기가 없는 화분이에요. 가벼워서 이 메, 백광분 매니아님들 많습니다. 이렇게 몸판에는 이렇게 크랙이 다 있어요. 미세한 크랙이 있어가지고 이게 묘미입니다. 이게 지다이 공법이라 그래가지고 화분을 한 사십 년 이상 만들어 오신 그런 장인이 만드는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음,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에다가 높이는 팔 점 오, 어, 팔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라인을 보세요. 라인이 참 예쁩니다. 살짝 위로 늘려준 그런 화분이에요. 어, 한 개당 만 이천 원씩이고요. 음, 오 종을 묶었습니다. 사실은 여긴 육 종이 보이지만은 요거 오 종 묶은 거예요. 오 종 묶은 데다가 제가 요거 하나를 더 넣습니다. 보라색이 예뻐서 요건 서비스를 하나 더 드릴 거예요. 하나 더, 더 갑니다. 그래서 오 종 값만 받겠습니다. <laughs> 네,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칠만 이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키도 조금 있고 사이즈가 조금 더 큰 애죠, 얘네들이요. 어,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어, 한 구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옵니다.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조금 빠지네요. 구 점 오 정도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마름 이렇게 생겼죠. 굉장히 가볍습니다. 백광분 특징이에요. 심어놓으면 아주 예뻐요. 전쪽을 살짝 이렇게 나팔식으로 벌려준 이런 분입니다. 형태가 예쁘죠? 가볍습니다. 아주요. 어, 한 개당 만 삼천 원씩이지만은, 아, 만 이천 원씩 계산하겠습니다. 만 이천 원씩 계산해서 칠만 이천 원에 갈게요. 원래는 칠만 팔천 원이지만은 칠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제가 하나 오래전부터 키우고 있는 거 하나 있는데 <laughs> 이렇게 조그만 군생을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굉장히 가벼워서 또 좋고 그립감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손, 젖은 손으로도 미끄러지지가 않고 그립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예쁜 화분입니다. 쓰시기 좋을 거예요, 아마요. 거리대 쓰시는 분들한테 강추합니다. 네, 휘경공방분입니다. 이렇게 예쁘죠? 아, 화분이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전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식재하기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후리를 젖어가지고 식재하기가 좋은 그런 분입니다. 빨강 파랑이 예뻐서 제가 두 개를 더 넣었습니다. 그래서 오 종으로 묶어봤어요. 한 개당 만 팔천 원씩입니다. 네, 오 종이면은 구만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팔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팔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한 개씩 만 팔천 원씩 계산하시면 되고요. 음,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어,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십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십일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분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고요. 마감이 좋습니다. 아주 화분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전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식재하기 좋습니다. 아주요. 음, 오 종에서 할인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이런 형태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일자로 다 올라왔죠? 이런 분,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물마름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이, 어, 아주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라서 단단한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그림이 다 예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노란 장미가 이렇게 폈습니다. 장미 속에는 또 보석 작업이 다 돼 있어 가지고 예쁜 것 같아요. 한 층이 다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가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도 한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분입니다. 사종 묶어서 한 개당 이만 원씩 팔만 원이지만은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칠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실리적으로 쓸 수 있는 화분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여러분 네 개 사종을 묶었습니다. 사종 이렇게 묶었어요. 이런 분입니다. 군생도 신기 괜찮겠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요. 예쁩니다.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 화분 두께 적당히 좋아요. 한 개당 팔천 원씩 묶었습니다. 얘네들이요. 어, 입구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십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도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높이는요. 어, 쓰시기 좋아요. 무난하고 이게 종 봤을 때 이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좋죠? 아, 요런 애들 사 종 하고요. 또 요거 한 개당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네들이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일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굽다리 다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롱분입니다. 살짝 롱분입니다. 음, 이렇게 두, 여덟 개를 묶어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삼만 이천 원 계산한 거고, 요건, 요건 한 개당 오, 팔천 원씩 계산한 거고, 요거 만 이천 원씩 계산한 거예요. 네, 팔 종에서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신상입니다. 돌담 화분이에요. 돌담 공방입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화분이요. 생긴 형태 봐주세요. 전쪽을 살짝 이렇게 늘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꽤 큰 애들이 올라가요. 이런 색깔 두 개 하고 이렇게 오 종을 묶어봤습니다. 가격도 착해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전쪽이 이렇게 예쁘게 돼 있습니다. 쓰시기 좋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상당히 가벼워요. 그래서 베란다에 키우시는 분들 거리를 내보내기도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 큼직한 애들 군생시기 좋습니다. 만 사천 원씩 오 종이면 칠만 원이지만은 좀 할인해서 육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 종에 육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네, 돌담공방 키가 좀 큰 애들입니다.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이즈도 큼직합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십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것도 전쪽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아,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안정감이 있습니다. 화분의 사이즈가 큰 데에 비해서 아, 굉장히 가볍습니다. 가벼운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입니다. 삼 종이면은 팔만 사천 원이지만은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삼 종이에요. 삼 종이 팔만 원 가겠습니다. 이 화분 특징이 사이즈가 큰 데서 상당히 가볍고 또 전쪽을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꽤 큰 애들이 올라갑니다. 에오니엄 속에도 심기 괜찮을 것 같아요. 대품도 심기 괜찮습니다. 네, 휘경공방분입니다. 사이즈가 큼직해서 더 좋아하시는 화분이죠. 가볍고도 사이즈가 큼직합니다. 한 개당 만 원씩입니다. 네, 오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어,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십일 점 오에다 키는 한 구 점 오 정도. 그렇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전쪽을 살짝 늘려줘 가지고 식재하기 좋습니다. 요새 화분이요. 화분이 잘 나왔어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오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서현분입니다. 이렇게 신상입니다. 이런, 이런 애들이 나왔습니다. 아, 빨간 포트 하나씩 신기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가격이 착해요. 서현분이 가격이 착하죠? 요거 한 개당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십, 어, 십 종입니다. 십 종에서 오만 원 갈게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센티미터에다가 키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빨간 포트 무난하게 심으시기 좋은, 아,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열 개를 묶었으니까요. 십 종입니다. 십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가성비도 좋고 깔끔하고 예쁘기도 합니다. 네, 이번에는 또 이번에도 신상입니다. 본토공방분 이렇게 롱분이에요. 살짝 롱분입니다. 굽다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가볍습니다. 무겁지가 않아요. 본토공방분 특징이 가-, 무겁지가 않습니다. 화분의 사이즈에 비해서요. 아, 입구 사이즈는요, 십, 십일, 십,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 점 오에다가 키는 십삼 다 나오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입니다. 사 종 묶었습니다. 사 종 묶어서 육만 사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볍고 목대 있는 애들 심어주기 좋습니다. 이런 애들이요. 이렇게 예쁩니다. 아주 화분이 예쁘고 가볍고 거리도 내놓기도 좋을 것 같아요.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이나 킵장에 쓰시는 분들 쓰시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사 종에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본토 공방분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화분이죠. 신상입니다. 이렇게 예쁜 애들이 나왔습니다. 생긴 형태 한번 봐주세요. 꽃바구니입니다. 꽃바구니에다 꽃이 있는 모습이고요. 전쪽이 이렇게 돼 있어요. 전이 좀 특이하죠. 여기는 살짝 일자로 뽑아주고 여기는 뒤쪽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육이 식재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십일 점 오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십일 점 오, 높이는 십이 정도 다, 다, 다 나오네요. 이런 분입니다. 어, 굽다리도 있고 화분이 가볍습니다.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사 종에서 육만 사천 원이지만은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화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그림 예쁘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사 종에서 할인해서 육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민속 풍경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 사이즈도 그, 그, 좋고요. 아주 큼직합니다. 입구 십이, 십이 보시면 돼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십일 정도. 이렇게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화분이 특히 적당히 좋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이만 팔천 원씩이에요. 사 종 묶겠습니다. 사 종 묶어서 아, 십일만 이천 원이죠. 십일만 이천 원이지만은 어, 조금 할인해서 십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사종이요. 나란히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전시키 좋습니다. 아주 큼직한 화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 좋아요. 아주요. 네, 가성비가 진짜 좋은 화분입니다. 서현분입니다. 신, 신상이에요. 이런 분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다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빨간 포트 넉넉하게 신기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분입니다. 이런 그림이 있고요. 나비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나비가 요것도 같이 똑같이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요거 오 종, 이렇게 오 종씩 묶었어요. 좀 십 종입니다. 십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오만 원이 너무 괜찮죠. 입구 사이즈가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에다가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제일 많이 쓰시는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쓰시기 좋고요. 무난하게 손에 잡히는, 하나 딱 잡히는 스타일이라 쓰시기 좋습니다. 굽다리 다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예쁩니다. 네, 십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휘경공방분입니다. 아, 두 가지 스타일로 묶었어요. 이렇게 롱분이 세 개 있고요. 또 이렇게 큼직한, 입구가 큼직한 애들 두 개 묶었습니다. 음, 이렇게 오 종 갈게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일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또 입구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굽다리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 계산했고요. 이렇게 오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또 음, 깔끔하고 깨끗해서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벼워서 좋으실 것 같아요. 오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본토분 신상입니다. 이렇게요. 그림이 너무 예쁘죠? 아, 이렇게 그림도 예쁘지만은 굽다리 이렇게 됐고요. 전쪽을 또 이렇게 줬습니다. 전쪽을 조각까지 만들어 주셔가지고 여기 또 한층 더 예쁘네요. 어, 창가에 꽃이 있는 그런 그림인 것 같아요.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입니다. 이렇게 입구 재보면요. 입구 십일 보시면 되고요. 십일에다가 어, 키는 한 십이 보시면 돼요. 사 종에서 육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사 종에서 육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화분입니다. 가벼우면서도 아주 예쁘고, 아, 꽃도 아주 독특하면서 예, 예쁩니다. 아주 상당히 그림을 아주 예쁘게 만들어주신, 잔잔하면서도 예쁜 것 같아요. 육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와인잔 모양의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와인잔으로 되겠습니다. 흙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차는 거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만큼에서 흙이 차는 거죠. 요만큼에서 흙이 차는 겁니다. 이런 분입니다. 음, 작은 분 앞에다가 놓기 딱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분들 놓고 놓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한 개당 팔천 원씩입니다. 사 종 묶겠습니다. 사 종에서 사 종하고, 아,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입구 사이즈가요. 구 점 오 보시면 돼요. 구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십이 정도 보시면 돼요. 요것도 큼직한 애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건 한 개당 만 육천 원이에요. 이렇게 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곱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본토 공방이죠. 요건 만 육천 원짜리 두 개 놓습니다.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가 십사 보시면 돼요. 십사 보시면 되고 키는 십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묶겠습니다. 육만 사천 원이에요. 계산하면은 육만 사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큼직한 요거, 요런 애들은 사이즈가 큼직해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사이즈 좋죠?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입니다. 전부 육 종 해가지고 할인해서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